안녕하세요. 토지 전문 세무사 이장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세무조사를 통해서 살펴본 이제 조세 절세법에 더 살펴볼 텐데요. 몇 가지 세무조사 케이스를 보시고 그 토지 절세나 그 다음에 내 양도소득세 신고를 할 때 어떤 점들을 좀 주의해야 될까, 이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회 양도에 따른 이제 부당행위 계산 부인 미적용한 사례인데, 이름이 좀 어렵죠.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증여자가 있고 그 특수관계인, 근데 이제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의 경우에 증여를 하고 오 년 이내 양도를 하면 이월과세라는 다른 세법을 적용받기 때문에 배우자 및 직계존비속을 제외한 특수관계인, 대부분 이제 형제가 되겠죠. 형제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증여자가 어, 특수관계인에게 증여를 하고 그 다음에 특수관계인이 오 년 내에 양도를 했을 때 이 증여세와 이 증여세와 이 양도소득세의 합계액이 실질적으로 증여자가 직접적으로 타인에게 양도를 했을 때 양도소득세와 비교를 했을 때 어, 삼 번이 더 크다라고 한다면 이 특수관계를 활용해서 세법을 좀 부당하게, 세금을 부당하게 감소시켰다라는 것으로 보아서 갑에게 양도소득세를 과세하는 이제 그 법리적 판단을 우회양도에 따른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증여세를 다시 환급을 해주고 다시 양도소득세를 이제 과세를 해서 직접 양도한 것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부분의 경우는 이 특수관계인에게 증여를 하고 오 년 내에 양도를 하지만 이 수증자 기준으로 다시 이게 세액을 계산하는 게 추후에 사후관리를 통해서 많이 밝혀집니다. 그리고 세무조사를 통해서 많이 밝혀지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정말 실질적으로 증여를 했고 이 특수관계인 실질적으로 그 자금, 양도 자금에 대해서 전부 다 어, 향유하고 있다면 이거에 대해서는 발생하진 않아요. 하지만 대부분 도관을 통해서 활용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악용했다고 봐서 이걸 추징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꼭 사후관리나 이런 부분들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악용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경농지 현지 확인을 통해서 감면을 추징당하는 사례입니다. 어, 지적 공부는 사실상 그 자경 감면, 팔 년 자경 감면이나 농지대토 감면 받을 때 지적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양도 시점의 현황이에요. 양도 시점에 실질적으로 농사, 농지로 쓰고 있어야 되고 그 현황에 대해서 파악하는 데는 정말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항공사진으로 금방 확인이 가능해요. 이 보시게 되면 자기는 농지라고 해서 자경 감면을 신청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양도 토지 전부가 창고, 창고 부속 토지나 아니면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누가 봐도 금방 확인이 가능한 경우에는 현지 확인 조사 결과를 통해서 양도일 시점에 농지가 아니었지 않느냐라고 해서 자경 감면을 신청을 하더라도 감면 적용 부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바로 추징당할 수 있겠죠. 그리고 추징뿐만이 아니라 가산세도 바로 붙게 되잖아요. 이런 분, 부분들 꼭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농지대토 감면에 대한 사후관리입니다. 농지대토는 사후관리가 있잖아요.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말하죠. 사 플러스 사라고. 종전농지에서 사 년 이상 농사를 짓고, 그 다음에 추후에 신축 농지를 이제 취득을 해서 나머지 기간을 사 년을 채워서 결국 통산해가지고 팔 년의 농사 기간을 채워야지만 농지 대토 감면 일억 원까지 한도로 나의 감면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이제 농지, 종전 농지를 농지 대토 감면을 신청을 해서 신고를 하신 다음에 이걸 많이 망각을 하세요. 왜냐하면 일 년 이내, 그리고 수용으로 만약에 내 농지가 이렇게 보상을 받아서 농지 대토 감면을 넣었다고 한다면 이 년 이내에 무조건 신축 농지를 사셔야 돼요. 이런 사후관리가 요건이 네 가지 정도가 있죠. 그 농지의 면적 기준하고 가액 기준도 있잖아요. 그, 그건 여기서 이제 차치하고, 신규 농지를 이 년 이후에 사신 거예요. 신규 농지 취득 시점이 너무 늦었죠. 그러니까 요건을 위배했다. 법에 적힌 요건을 위배했기 때문에 당신의 농지대토 감면액과 이자 상당액을 추징하겠습니다 라고 세무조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과세관청에서는 정말 해마다 이 사후관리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년간의 감면 종합 한도를 꼭 검토를 하자라고 이제 추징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수용사업에서도 이 오 년 내 감면 한도가 걸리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어떤 얘기냐면, 납세자는 오 년간 양도소득세 신고 내역을 세무서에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오 년 내에 대부분의 감면 한도는 이억 원이세요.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일억 원을 받았고, 그리고 예전에 또 일억 원을 받은 기억이 있다. 근데 그게 대부분 오 년 이내다. 그러면 이번 연도에 양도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억이라는 감면 한도를 이미 다 맥스치로 활용을 했기 때문에 감면 한도를 영 원, 일 원도 받으실 수가 없으세요. 그러면 지금같이 이천이십 년 이렇게 십이월 월 연말이잖아요. 이러면 다음 해로 넘겨서 양도를 진행하게 되면 만약 이 양도 첫 번째 감면 한도가 오 년 내에서 내년에 이탈이 되면 감면 한도가 다시 일억 원을 더 받으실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무조건 그 판단을 신고서를 통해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까운 세무서 가셔서, 왜냐하면 납세자분들이 이 기억의 왜곡이 많으세요. 내가 그거를 십육 년도에 팔았나? 십오 년도에 팔았나? 이런 기억들이 그 감으로 진행하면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관련 서류를 발급해서 이 사실관계를 꼭 세무사님들과 판단을 해서 진행하시기를 정말 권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하세요. 극대화시키는데 필요한 사항이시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